시간은 정말 빠르게 지나간다. 아들이 어린 시절에는 손을 잡고 다녔고 내가 그를 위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다. 그러나 어느새 아들은 성인이 되어 나와는 다른 길을 걸어가고 있었다. 나와 아들의 관계는 점차 멀어졌고 그 사이에 말하지 못한 것들이 쌓여갔다. 그 중 하나는 바로 사과였다. 어린 시절 나는 늘 아들에게 많은 기대를 걸었고 때로는 지나친 기대와 압박을 주었다. 그때의 나도 모르고 한 말들. 아들에게 너무 큰 짐을 지운 것 같아 마음 한 구석이 항상 무거웠다. 하지만 언제나 바쁘다는 이유로 그 말 한마디를 꺼내지 못했다. 미안하다는 말, 사과의 말이 그렇게도 어려운 이유는 뭘까? 어느 날 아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. 오랜만에 함께하는 시간이었고 내가 무언가를 해야 할 때라고 느꼈다. 그 여행길에서 나는 그동안 묵혀왔던 마음을 아들에게 전할 기회가 생겼다. 아들과 앉아서 나누던 대화 속에서 나도 모르게 그 말이 튀어나왔다. 아들, 미안하다. 내가 어려서 더 이해해주지 못하고 때로는 내가 너무 강요했었다. 그 말이 입 밖으로 나오자 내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는 느낌이었다. 아들은 잠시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고개를 끄덕였다. 아빠, 그거 괜찮아요. 저도 가끔은 그랬어요. 이제 알겠어요. 아들과의 대화 속에서 우리는 서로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했다. 그동안 쌓여 있었던 오해들이 조금씩 풀어지는 느낌이었다. 내 마음속에서 놓지 못했던 사과가 그 순간에 정말로 풀린 것 같았다. 여행은 그저 여행이 아니었다. 아들과 나누던 대화 속에서 우리는 서로에게 중요한 걸 다시 배워갔다. 내가 아들에게 전할 수 있었던 그 말. 미안하다는 말이 이제야 전해졌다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다. 여행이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, 나는 다시 한번 생각했다. 그동안 말하지 못한 것들이 이렇게 여행길에서 나왔다는 사실에 말 한마디가 이렇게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걸 그때서야 깨달았다. 아들과의 관계는 이제 예전처럼 복잡하지 않았다. 우리는 서로에게 조금 더 여유를 주며 좀 더 따뜻하게 대해줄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 생겼다. 여행이 끝난 후 그 여행에서 얻은 가장 큰 선물은 사과의 말 한마디였다는 생각이 들었다. 아들에게 그리고 나에게 정말 소중한 시간이었으니.